능률 오선영 공통영어 1의 본문 3과의 2번 보자. The story, 그 이야기, behind these emails, 이러한 이메일들 뒤에 이야기는 begins, 시작합니다. 뭐와 함께 시작한데? Melbourne's Urban Forest Strategy Plan과 함께 시작합니다. 호주의 밀레니엄 멜버른의, 그치? 멜버른의 도시숲 전략이래. 도시숲 전략 계획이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건 머리 컴마 찍고 동격인 거지, 동격. 다시 한번 설명 나온 거. A response, 대응이래, 대응. 뭐에 대한 대응? Response to Australia's Millennium Drought. 호주의 밀레니엄 가뭄에 대한 대응인 멜버른 도시숲 전략 계획으로 뭡니다? 시작합니다. This drought, 이 가뭄은 lasted, 지속했습니다. From A부터 to B까지. 1990년대 후반부터 2010년 초반까지 계속되었습니다. By the time, 그때쯤, 뭐뭐 즈음에, it ended, 그 가뭄이 끝나는 즈음에 40% of the city's 77,000 trees, 40% 뭐의 도시의 7만 7천 그루의 나무들 중 몇 퍼센트가? 40%가 이렇게 자르면 안 되고, sorry, 미안해. 지우개 어디 갔지? 일단 지웁시다. 40, 아이고, 엥? 40% of the city's 77,000 trees, 얘가 주어고 요거 형용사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형태. 40% 뭐의 도시의 7만 7천 그루의 나무들의 40%가 were 뭐였습니다. 복수니까 복수동사. Were 있었대. 어디 안에 있었대? In a state, 상태 안에 있었대. 무슨 상태에 있었습니다. 뭐의 상태? Declining health. 건강이 그치 기울어지는 상태, 악화되어지는 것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반드시 외워야 되는 연결사지. 게다가 the overall number of trees, 전반적인 그 숫자, the number가 the overall number, 그 숫자, 뭐의 숫자? Of trees, 나무의 숫자. 자, 보자. A number of는 뭐가 되는 거고? 형용사인 거고 a number of는 많은이라는 형용사인 거고 the number of는 하나의 명사인 거야. 그 숫자라는 단일 명사. The number of trees, 그 나무들의 숫자는 was decreasing, 뭐 하는 중이었습니다. 감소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amount, 그 양인데 뭐에? Shade, 그늘의 양. 어떤 그늘이냐면 provided pp로 앞에 누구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뒤에 pp나 ing 있을 때 생략됩니다. 요 내용이지. 앞에 있는 누구? Shade 꾸며주는 거고.
그 그늘의 양인데 어떤 그늘? 제공되어지는 그늘 by trees within the city. 그 도시 안에서 나무에서 제공되어지는 그 그늘의 수가 역시 알려진 뭐로써 canopy cover. 요거 하나 더 추가되는 거지. 여기도 똑같이 known 해서 known부터 앞에 있는 누구 shade 꾸며주는 거지. 알려져진 그늘 뭐로서 알려진 거야? canopy cover. 임관 피복 뭐 정도로 canopy 이렇게 우리가 캐노피가 위에서 이렇게 덮어주는 임관 피복이라고 피복으로서 알려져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된 형태 여기 알려져 있는 그 그늘의 양이 뭐였습니다? decreased 감소했습니다. 자동사 감소했습니다. The loss of canopy cover 그 임관 피복의 뭐 손실 줄어듦은 is a major threat 주된 위협이었습니다. 누구에게? Urban environment 도시 환경에. 왜냐하면 it raises temperatures 그것은 증가시켰대. 온도를 올렸기 때문에 상승시켰기 때문에 도시 환경에 주요한 위협 major threat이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higher temperatures 높은 온도는 in cities 도시에서의 높은 온도는 can be dangerous 뭐 할 수 있습니다. 위험할 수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있어서? residents 누구야? 주민들 residents 주민들에게 있어서 위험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as 하면 because as because they increase the risk of heat exhaustion. 그치? 그것들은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주민들 아니야. higher temperatures가 되기 때문에 복수기 때문에 복수는 잘 봐야겠네. they가 돼야 되는 거. 이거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 higher temperature가 아니라 temperatures가 되네. 그치? 높은 기온들 그것들은 증가시킵니다. 위험 뭐에? heat exhaustion 열사병이지, 열사병. 열사병이 어떻게 써 있어? 열 탈진 정도로 열사병. 열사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They 그것들은 역시 또 야기합니다. lead to 뭐하다? 야기하다, 발생시키다. They는 역시 똑같이 마찬가지로 그 높은 온도들이지. 뭐를 증가를 야기합니다. 뭐 있어? In the use of air conditioning. 그치? 에어컨의 사용에 있어서의 증가, 사용의 증가를 야기합니다. This speeds up. 이것은 뭐합니다? 가속화합니다. 기후 변화를 by 뭐뭐 ing 반드시 외워야 되는 숙어지. 뭐뭐 함으로써, 증가시킴으로써, 그치? 뭐를 증가시킨데? increase 동사로서 뒤에 energy consumption 되겠지. 목적어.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킴으로써 그리고 greenhouse gas emissions, 그치? 온실가스 배출물과 에너지 consumption을 두 개 해야겠네. 이렇게 요게 목적어들. 얘네를 증가시킴으로써 기후변화를 가속화합니다. 까지 본문 2번 마무리하고 3번으로 가보자.